네, 안녕하세요. 피규어월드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반다이에서 나온 원피스 아츠제로 시리즈 신작 12월 둘째 주에 출시된 기어4 사자바주카인데요. 드레스로자에서 루피가 도플라밍고한테 썼던 기술이죠. 반다이의 경우 기존에 이제 소개해드렸던 제품과 다르게 판매 전용으로 나오기에 이 내부가 보여지는 구조로 박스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박스 개봉하기 전에 어느 정도 이제 도색 미스나 파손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볼 수가 있는 구조인데요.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. 내부는 이렇게 블라스터로 이제 보호가 되어 있고요. 루피의 본체랑 발판이 결합이 되어 있고, 본체랑 발판도 이렇게 쉽게 분리가 돼요. 그러니까 이제 발판이 이제 좀 큰 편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으로 요거 없이 진열을 하셔도 되고, 뭐 같이 그냥 결합을 하셔서 통일감 있게 진열을 하셔도 되고, 그거는 고객님이 선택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죠. 이 아츠제로 시리즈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긴 한데 특히나 이제 배틀 버전이 인기가 많아요. 이제 포즈도 굉장히 역동적이고 캐릭터를 이제 전체적으로 감싸고 있는 이펙트가 좀 멋있어서 그렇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는데요. 이번에 이제 배틀 버전이 초격전이란 이름으로 한번 이제 업그레이드가 됐거든요. 그러면서 이펙트의 효과가 더 커지면서 전체적인 이펙트가 더 부각이 되는 느낌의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번 루피 같은 경우에도 기어4 상태에서 연기에 둘러싸인 이제 큼직한 부피감에, 그러니까 루피 전체를 지금 감싸주고 있는 부피감의 이펙트가 좀 눈에 확 들어오는 제품이죠. 높이는 약 18cm 정도 나오네요. 이건 제조사에서 얘기한 그 높이랑 완전히 동일한 높이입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아주 깔끔하죠. 이제 채색감도 반다이스럽게 좀 깔끔한 느낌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루피를 둘러싸고 있는 이 흰색의 이펙트랑 짙은 색감의 루피의 이제 복장, 그 다음에 이제 무장색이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. 이제 자세히 보시면은 치아 부분까지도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데 하나하나 이제 조형이 되어 있거든요. 요새 반다이가 진짜 잘 만들어요. 이제 메가하우스나 반다이나 요새 좋은 제품들을 많이 뽑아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레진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. 하여튼 가성비는 점점 높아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. 루피에게서 가장 큰 부피감을 차지하는 이제 루피의 지금 무장색이 둘러진 양쪽 팔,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약간 유광으로 지금 표현이 되어 있죠. 반프레스토 킹 오브 아티스트나 제일복권 제품의 경우에는 좀 자글자글한 힘줄 같은 걸 표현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큼직한 근육의 그냥 전체적인 느낌을 표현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요 양손의 옆에는 좀 박력감 있는 표현을 위해서 클리어한 파츠로 이제 날카로운 느낌으로 이펙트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. 이게 아마 이 제품에서는 가장 파손에 주의를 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. 그 다음에 루피의 이제 목부터 이제 얼굴부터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무장색 무늬도 이제 그대로 표현이 돼 있고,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이제 상체에 비해서 아주 작지만은 그 다음에 다리 부분도 이렇게 발가락 하나하나까지 오밀조밀하게 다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루피를 받쳐주고 있는 이 하단 부분의 이펙트도 X자로 되어 있어가지고 발판이 없이도 뭐 이런 식으로 아주 단단하게 자립이 되는 느낌이에요. 이펙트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클리어한 효과랑 그 다음에 보라색 부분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무장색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의 느낌도 표현이 잘 돼 있어요. 드레스로자에서 입었던 루피의 복장이죠. 이제 해바라기 무늬 같은 것도 깔끔하게 돼 있는데 이제 등 부분에 이제 무장색은 따로 표현이 안 돼 있어요. 이제 애니에서는 원래는 등 부분에도 이런 줄무늬의 무장색이 보여야 되는데 요거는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이죠. 그래도 이게 현재 6만원대의 제품인 거를 생각을 하면 이 정도 부피감이랑 그 다음에 캐릭터, 그 다음에 이펙트 조형까지 생각하면은 확실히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. 초격전 시리즈를 이제 전체적으로 다 모으고 계시는 분이나 루피 전당을 꾸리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은 선택이죠. 이상으로 반다이의 신작 루피 기어4 사자바주카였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